근데 이번에도 저는 bottom 쪽에서 11에다가 카르마를 붙인 만큼 브리온이 선공권은 존재하는 것 같아요.
그 세트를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근데 그런 와중에 정글러들 개입이 좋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어디 한번 들릴 때마다 좀 약간 폭음이 들리는 그런 경기 양상을 좀 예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더 상대편 시야를 일단 제거하고 싶은데 충격 파워 더불어서 일단 공
한번?
예.
냈습니다.
이야.
근데 유칼이 좀 위험하죠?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든 커버를 해주고 싶어도
커버를 하기가
예.
맞점멸.
어렵죠?
그리고 바이도 좀 오래 싸워서 약간 위험하지 않나요?
예.
그래서 전면으로 뒤로 이동.
어. 왔어 왔어. 야, 쭉 가자. 노플 노플. 잡을게 잡을게. 와봐 와봐 잡아. 노플 노플 잡아. 야, 여기까지 볼게 여기까지 볼게. 여기까지 볼게 여기까지 볼게. 봐줘 봐줘. 노플 노플. 아, 살짝 봐줄래 이거?
근데 이게 여차하면 좀 싸움각이 열릴 수도 있긴 하거든요.
이게 왜냐면 DRX가 라인이 밀린 거지 막 체력 관리가 안 된 건 아니라서
그래도
용 먹고 안딜이 물렸습니다.
이러면 또 이상해지는데요.
자, 연속의 용과 함께 안딜까지.
아래랑.
미드 서로 풀 돌 때까지 카르마 이용해서 계속 맞대는 게 좋을 것 같아. 우리 정글.
아, 확인하게. 카르마 그 와도 언제 뜨냐?
그래서 그 압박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아래쪽에 이제 드래곤을 마무리 짓는 모습이었고, 대신 아래쪽에 붐비고 있는 모습을 보고 유충 쪽으로 일단 윌러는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오리아나 쪽을 이왕이면 더 후벼 파는 게 베스트 같긴 하거든요. 그게 가장 취약하긴 하니까 오리아나가.
네.
물론 유카이도 지금 점멸 돌아오기 전까지 굉장히 안정적으로 하고 있는데
앞쪽이 좀 어두운 지역인데 누가 와 있어요.
약간 맞물렸어요.
그래서 서로 움찔했죠.
네.
지금 이제 정비 타이밍에 그렇게 나온 건 아니니까 좀 더 이제 카이사에게는 확실한 타이밍이 필요해 보이고요.
기돈.
참 예민한 라인이 많다 보니까 그래서 한번
들어갔어요.
오,
근데 이게 뭔가 날랜 픽들이 많아가지고 사실 바이 입장에서나 자르반 입장에서나 상대 라이너 잡는 게 좀 어려워요.
예.
오리온은 bottom 선push를 이용해서 계속 11호가 조금 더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긴 하지만 카이사 특성상 언제든 카이사도 또 한타 돌입은 가능하고요.
충격포 한번 당겨봅니다.
일단 딜교환용을 좀 쓴 것 같죠? 어떻게 한번 그냥 걸기만 하면 진짜 딱 그래서 근데 역으로?
어떻게? 이렇게 두 명? 역으로 들어갔어요.
네, 이 상황에서 안딜은 일단 못 살고
기돈.
오히려 정면 돌파가 돼서
예, 그렇죠.
자, 근데 기돈
근데 약간 빨려
그래도
위험해요.
들어갔어요.
아니, 둘이 살았죠?
밀러도 위험해요.
그래도 밀러를 잡고.
예.
자, 서면서 일단 정글러 교환.
애초에 핵심은 DRX의 이니시 자체가 강력하게 들어가지 않았다는 게 포인트였죠.
맞습니다.
강하게 들어가서 연계가 깔끔하게 되고 그 과정에서 카이사가 날아가고 이걸 바랬을 텐데
예.
이번엔 전령 쪽인데 드래곤을 두 개를 일방적으로 지금까지 먹고 있는 브리온인 상황인데 전령 쪽은 그냥 놔둘 수밖에 없는 상황인가요? 일단은 놔두고 있습니다.
본인들도 턴을 한번 썼으니까
반대 견제를 상당히 잘하고 있죠.
top으로 가나요 갑자기?
여기서 변칙을 한번.
그웬이 컨디션은 좋은데 그냥 포탑을 깨버리면 같이 압박 넣으면 되니까 이렇게.
그래서 윌러가 좀 계속 길을 좀 막고 있어요.
딱 상대를 위험만 해주고.
그러다 갑자기 안디를 갑자기 봅니다. 대격변?
와, 그래서 이게 근데 콤보가
이거 기가 막히게 두 명?
니코의 어떤 물렸을 때 생각보다 잘 터지는 점을 되게 잘 활용도 하고 있고.
야, 지금 턴에 바로 전령 칠만한 것 같아 얘들아.
나 이거 밀고 올라가줄 수
없고 카이사 선턴이라서 이거 아지르 잡을까 한번 보고.
우리 궁은 없는 거라 찝을 각은 잘 없까?
야, 사이드에서 카이사랑 다 바이 이용해서 그냥 자르는 거 계속 봐 얘들아. 화이팅 간다.
네. 와드다. 아, 얘네 아지르 bottom이다 얘들아.
네.
다이브 볼게 이번에 그냥. 우리 노플이야. 아, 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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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게. 아, 니꺼 볼게 니꺼 볼게 니꺼 볼게. 야, 우리까지 볼게 우리까지 볼게. 우리 와줘. 아, 먹어 먹어 먹어. bottom 밀자.
할 역할을 했으니 이제는 너네의 무대다.
네, 쿨하게
너네의 시간이다.
네. 용을 한번 깨워봅니다.
그웬이 top이기 때문에 먼저 치면서 좀 상황 보는 것 같고 여차하면 이 전령 같은 경우도 탈 것으로 활용할 생각도 하는 것 같죠?
근데 안딜이 뒤로 좀 많이 갔다가 안딜이 좀 많이 갔다가 아, 탈 것?
걸렸어요.
그렇죠.
예.
이걸 위해서 뽑아놨던 거니까.
그래서 승마 판정을 이용해서 딱 탈출을 했죠?
그리고 역할까지도.
근데 이게 나오는 위치가
근데 위치가 좀 애매한데 아.
할 일을 했으니.
여한은 없다.
그리고 뭐 어차피 뭐 한번 쏟아붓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오랜만에 발사!
이걸 뭐를 노리나요? 물었어요? 발사죠?
오랜만에 발산했는데 네.
근데 여러 명이 같이 합니다.
못 덮었어요. 그래도 위에서 딜은 잘 넣고 있거든요.
네. 너머는 잡았고
그래서 발사각이 좀 나왔고 가운데 캐스팅이
근데 이거
지우가 치는데
난리치고 있긴 한데
오리아나가 현장에 못 와요.
그렇죠. 그래서 킬 교환이 최선이었는데 원하는 만큼 킬 교환이 안 됐죠 결국.
예. 1대3 교환의 바론 쪽입니다.
이거를 오리아나와 암베사가 과연 그래도 요즘 바론 잡기 힘들다던데 어떻게 좀 해볼까? 콜이 나오나 했지만 그냥 하지 말자. 콜 나왔네요.
자, 이러면 아주 뭐 여유 있죠.
아지르가 한 방에 안 터진 게 일단 제일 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암베사를 이용해서 뭐 상대 아지르가 좀 멀 때 걸 생각도 해보는 것 같긴 한데 네, 일단 뭐 자르반이 한 방에만 안 터지면 저런 식의
기도는 한번 건드려보긴 했는데 나올 수 있어요?
그래도 이거는 리치도 전멸 쿨하게 쓰면서
근데 이거 이러면 궁극기 유무가 좀 갈리지 않나요?
충격파! 그럼 같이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네.
일단 안쪽으로 다시 파고들고
근데 데미지가 많이 테디가 돼요. 테디가 막 때리는데요, 테디가?
필요한 게 좋았어요.
네, 일단 11회가 근데 워낙 세서
예. 근데 이게 방금 약간 섬찟하긴 했는데 그래도 결국엔 남아있던 11의 전멸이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네.
조금 더 압박을 주고 싶나요? 일단 기드온 쪽인데 안 써요?
오. 아!
이렇게
맛있게 양념친 것도 잘 먹었고 어그로 핑퐁 쪽이 브리온이 훨씬 더 지금 구도가 좋다는 건데 이대로 밀리면 어차피 답 없다.
예.
상대 스펠 없을 때 싸우자.
지금이다.
다시 상대 스펠 많이 없어 상대.
적기다.
지금이에요?
예.
지금이 적기 2800대
그래서 일단 강타 싸움 밀어 넣었고 자르반 소천사 있어요.
예, 11월 어디 있어?
와우,
같이 들어가자. 두 명 다
포인트.
이상!
띄웁니다.
와우, 안으로 먼저 또 질렀고 이러면 돌진을 못하죠.
물어도 소용이 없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식의 먼저 질러주는 플레이를 아까부터 너무 잘하고 있거든요, 기드온이.
네,
참 그래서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갔어요.
그나마 좀 카르마가 만만하긴 하고 카이사도
근데 그 다음은요.
이제 나가는 건
힘이 떴지만 응징을
아, 동료가 너무 많은데
이제
아예 양념이 비벼지질 않으니까 그냥 알아서 본인이 직접 비빈 거예요, 어떻게 보면.
고민. 네.
근데 그만큼 내상이 있었죠.
아,
원딜은 이거 먹으면 행복합니다. 그런 생물이라.
치열한 게임 많이 나올 것 같고 실제로 폼도 왔다 갔다 하는 게 또 그게 보는 맛인 거죠.
그렇죠.
그 시리즈 내에서 변수가 진짜 많거든요.
이게 공허 추적자가 맞은 걸로 보여서
네.
과연?
치고 있는 걸 알고 있어요.
스틸 시도가 최선인데 또 먼저 그냥 밀어내버리죠.
윌러가 들어갔다 나왔어요. 안 될 뒤로.
예, 먼저 대놓고 그냥
와. 근데 측면 11호.
그러다 한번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카이사 그래서
뒤가 잡긴 잡았네요.
그래도 일단 수호천사.
일단 지우 쪽도 다시 마크 당하면
예.
토스가 됐는데
예,
그웬이 들어가서 일단 최대한 뒷라인을 잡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아니 테디를 잡았어요.
되게 잘 싸우긴 했지만
리치가 버티면 되니까
힘이
예.
1대3
모자라죠.
아 근데 진짜 <laughs> 잘 싸웠는데.
엄청나게 싸웠네요. 리치 19레벨의 저 리치가
예. 너네 세 명이서 먹으면 좀 힘들지 않아?
방해만 또 만나면
예, 그래서
근데 리치가 한번 버티고 뒤로 이동했는데
대척 쓰고 돌방울 돌방울
솔방울 타임.
설방까지 갔어요.
돌방울 거린.
그래서
오, 일단 막았죠.
예, 일단 막으면 또 미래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지금까지는.
와.
아,
근데 11호가 엄청 잘 큰 것과 별개로 나머지도 딜 나오는 챔프들이 많아서
네.
어우.
이번에는 또 이게
아직 자르반은 아직 수호천사가 있거든요.
예.
이런 거 더 싸워요.
예, 그래서
또 안딜?
아, 이거 뭐 계속 갈 때마다 막 토스
오.
근데 이게 계속 반복인데 저게 진짜 DRX 입장에서 엄청 압력이긴 합니다.
당합니다. 예.
말이 출발을 해야 되는데 본인들이 원래 돌격을 먼저 해야 되는데 자꾸 말 끊고 들어오거든요.
어이, 다시 바론 쳐요.
그래도 안딜 잡는데 궁을 좀 많이 써서 DRX가 그걸 노리나요?
그래서 이거 스틸만 좀 하면 그러면 또 그냥 그냥 막 들이대는데 이거를 좀 나름 kiting만 할 수 있으면 일단
그러니까 예. 오. 완벽한 빠졌고
들어와서 리치가 애매해요. 리치가 애매해요.
그래서
근데 일단
지우가 때리긴 하는데
예, 그래서 이게 안쪽으로 들어갔던 윌러도 테디한테 잘못 걸렸어요 일단.
잡혔고
예.
이러면은 윌러도
호위망이 좀 그런데
오히려 유칼도 잘못 걸린 것 같은데요?
웬만하면 이게 한 명 한 명 사냥당하고 있죠.
한 명 한 명 다 잘못 걸렸는데 이렇게 그냥 사라졌고 결국 이렇게 끊깁니다.
예. 어휴. 아니 진짜 무슨 뭐 안 바고 안 바사고 뭐고 가네. <laughs> 무슨 조합 뭐 어떻게 시너지를 내고 가네. 그냥 먼저 만나면은 걸어버리니까.
그러니까 그 조합의 시너지? 누구나 이니시를 열 수 있다? 기동력? 이런 게 다 기드온 한 명한테 무너지고 있어요.
뭔가 암도 바라 붙어야지 뭐 안 봐 이런 조합이라는 말씀을 드릴 텐데.
그러니까요. 그라운드로 가야지 뭐 힘을 쓸 텐데.
테디
네, 11회를 1초 컷을 내야 됩니다.
1초.
그래서 지금 뒤에 안들이랑 손잡고 대기는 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테디가 그걸 아는 것 같아요.
그래서
들어가요.
맨 뒤에
물질 물었어요.
일단 여기 카이사까지
있었거든요. 그래도 일단 잡아!
들어가는데 못 잡아요.
아, 근데 테디가 역시 넥서스 출신으로서
못 잡아요. 충격 받아서 일단
노련하네요.
그래도 일단 잡아.
테디를 잡았는데 4초가 걸린 거예요.
네.
잡았고 누가 살았지?
그렇죠. 약 10초 정도 걸렸죠. 아, 그 애초에 포지션이 맨 뒤였어가지고 그걸 억지로 잡는 게 어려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리치는 남았습니다만 2세트는 이렇게 끝낼 것 같습니다. 2세트 넥서스가 파괴가 됩니다.
GG! DRX의 저런 파괴적인 돌진력을 계속 사전에 봉쇄시킨 거, 이게 제일 베스트였습니다.
이 라인에 밀 거야 얘들아.
나 아래 벽에 붙어서 할게. 얘네 이제 bottom 지르러 간다. 텔 봐줄게.
아 밀자 밀자 그냥 밀어 밀어 밀어.
얘네 오른쪽 3명.
밀어 밀어 한 대.
지른다.
아 야.
야, bottom bottom bottom. 맞아 맞아 맞아.
가게 가게.
좀 많이 깊어 얘네 많이 깊어.
어.
뒤에 더 봐줄래? 카이사 카이사.
봐줄게 카이사.
안 뺏어 안 뺏어 안 뺏어.
끝났어.
야못 빠졌어.
안배사 봐.
얘들아 끝내자.
발사를
나 라인 할게.
Bottom 와 bottom 와.
뭐 알아서 끝내봐.
얘들아 라인 있어 그냥.
이거 그냥 두 라인으로 끝내면 돼. Bottom 와 얘들아.